유튜브 승옥TV 구독! 안 해주면 삐질 거야.
과연 킨드레드를 잘 봐야겠죠? <coughs> 자, 기본 지속 효과, 늑대의 표식 70초에서 50초로 바뀌었고, 정글몬스터의 표식이 남기지 않으면 늑대가 적군 정글몬스터에 3분 동안 표식을 남깁니다. 어떤 것부터 잡아먹을까? 킨드레드가 가지고 있는 중첩수에 비례하여 늑대의 정글 표식을 남길 수 있는 정글 캠프가 변경되었습니다. 중첩수에 따라 표식을 남길 수 있는 정글 몬스터는 다음과 같습니다. 1단계 협곡바위게, 무조건 무조건 협곡바위게. 2단계 협곡바위게 핏빛 칼날부리 심술 두꺼비. 3단계 붉은 덩굴 정령, 푸른 파수꾼, 고대 돌거북, 큰 어스름 늑대. 4단계 내셔남자, 협곡의 정력, 속성 드래곤, 장로 드래곤. 근데 이거는 지금 정글몹 다 털고 다니는 시대인데, 아니 지금 제가 말했죠 여러분, 그부가 뭐예요? 총든마이죠. 총든마인데 이 그부가 법 정글몹 다 먹죠. 그러는 시절인데 두 방에 씨발 킨드레드가 10방 때려야 되는데 지금 이건 잘못됐어요. 예. 아니 그부가 그때 봤잖아요. 제가 킨드레드 개 터는 거. 그거 봤죠 여러분? 지금은 킨드레드가 버프가 아니에요 이거는. 지금 이건 잘못됐어요. 아니 난 Q나 W 좀, Q나 W를 올려야지. 응? 아니 지금 이거는 킨드레드를 Q를 버프를 좀 주고 W도 줘야 돼요. 그리고 E도 줘야 돼. 그래야 그부랑 겨우 맞짱 뜨는데, 아니면 그부를 더 너프를 시키던가. 씨발 무슨. 일단은 뭐 어쨌든 라이엇이 이렇게 했다는 거.
응? 킨드레드가 카숑이 잘 되는 챔프인데 그렇네요. 피즈는. 이거 급 안 떴니 얘들아? 아 씨발 급 안 떴네. 몰락을 좀 내가 보기엔 올릴 것 같아. 올렸네. 아, 공속이 줄었는데? 아, 10%가 아니라 마법 피해. 마법 피해. 보호막 지속시간이 5초로 줄었네. 아니 얘네는 왜 이렇게 팍 줄이냐? 줄일 거면 7초나 어? 6초로 하지. 아니 무슨 반으로 줄여버리냐 얘는. 어? 이거 무슨 쓰는 시간도 1.5초더만. 아니 이럴 거면 씨. 어? 아니야, 챔피언 그 스킬 바꾸는 게 이상한 거야. 최대 체력 5% 증가하네? 굳은 약속이라고 생겼네. 60%에서 45% 됐네. 아니, 굳건한 결속이 사라지고 돌같은 피부 5% 최대 체력 늘려주고 적 챔피언에게 이동속도 둔화 또는 이동 불가 효과를 걸면 룬 표식이 남는데, 그거를 패면은, 아군이 패면은 최대 2.5%가 찬대. 이거는 룬 표식 4초래. 그러니까 5명한테 다 맞춰놓고 하면은 10%가 차는 거겠지? 5명한테 뭐 말파공이 5명이 다 맞췄어. 말파 E Q 같은 거 걸렸어. 그러면은 룬 표식이 차는 거야. 이 굳은 약속보단 낫지? 아니 뭐야, 굳은 약속이래. 굳건한 결속보단. 미니언한테 사라졌네. 내 활기맛 좀 보시지. 이동하거나 공격하면 충전 상태가 됩니다. 충전 상태로 공격하면 생명력을 흡수하면 0.7.5초 동안 이동속도가 30% 증가합니다. 뭐야 이거? 이건 뭐야? 이거는 뭐야? 이건 조금 봐봐야 될 특성인 것 같은데요? 그죠? 이거 괜찮네. 이거 괜찮습니다.
스태틱 같은 게 아니라, 스태틱 같은 건데, 이제 0.7초 5초 동안 0.75초 이동속도 30%가 큰 것 같아요, 이거. 왜냐면, 원딜 같은 거나 그런 거 이속이 진짜 딸리거든. 이 씨발, 이번 원딜을 버프 시켰네. 일단 다 본 것 같은데, 제가 일단 마음에 안 드는 점은, 역시나, 킨드레드가 말로만 버프예요, 이거는. 야, 탈진은 이거 사라진 거야? 그런데 탈진은 방어적 소환사 주문인데도 공격적 요소가 많았죠? 아, 그냥 이동속도만 줄이는 거구나? 어? 뭐야? 환희는 여기 있어요. 환희는 그냥 딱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static처럼 변했고, 그리고 이제 0.75초 동안 이동속도가 30% 증가한대요. 아니, 근데 이거 뭔 소리야? 아니, 암살자 챔피언 때문에 골치 아프세요? 케넨이 궁극기만 썼다 하면 한타에서 이길 수 없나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탈진! 그런데 탈진은 방어적 소환사 주문인데도 공격적 요소가 많았죠? 소환사 주문이 공격적이면 안 되는 것도 아니죠. 하지만 탈진은 점화만큼이나 공격적 요소. 개소리야! 이동속도는 둔화를 안 시켰네. 어? 공격적인, <laughs> 아, 공격 속도는 좀 크다. 그죠? 미드 챔프가 공격 속도 때문에 30% 는 게 아니라 공격력 줄이고, 그런 것 때문에 든 거지. 예. 제드 막아죠. 제드 망하죠. 아니, 근데 이게 밤의 끝자락을 변경 시간을 무슨 10초에서 5초로 하냐, 진짜로. 어? 10초에서 한 7초 하지. 아니, 좀 약간 너무 팍 팍 내려버렸어. 이걸 밤의 끝자락이 1.5초 동안 뭐 헛짓거리 하면 안 되잖아요. 그것도 아직 안 바꿨고.
그리고 몰왕도 세지고. 그리고 난 킨드레드 존나 마음에 안 들어요, 이거. 킨드레드 이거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아니, 지금 솔직히 말해서 지금 킨드레드는 뭐 표식을 지금 바꿨다고 하잖아요. 근데 킨드레드가 3렙 때 존나 레드 힘들게 먹고, 늑대 힘들게 먹고, 블루 힘들게 먹고, 그부 레드 19, 늑대 19, 뭐 두꺼비 19, 레이스 19, 블루 19, 뭐 씨발 존나 힘들게 먹고 해서 물약 다 쓰고 250원짜리 물약 사고 해서 표식 하나 쌓았어. 근데 씨발 이제 뭐야, 잠깐 뭐 또 바위게에서 만났어. 근데 그부가 3대를 때려. 아니, 내가 8대를 때렸는데 같아? 이런 게 생겨요. 응? 이런 게 생겨. 아니 근데 그부를 왜 안 했는데? 어? 아니 그부를 안 해놨어. 응? 그럼 왜 이해가 안 되죠? 일단은 킨드레드 한 번만 해볼게요. 나 킨드레드를 좀 좋아해서 챔프를. 킨드레드한테 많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킨드레드를 한 판 할게요.
유튜브 승옥TV 구독! 안 해주면 삐질 거야.